선의 종류 알아보기. 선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선분에 대해 알아볼게요. 선분이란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을 말합니다. 아래에 점 기역과 점 니은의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이 있습니다. 이런 선을 선분이라고 하고 읽을 때에는 점 기역과 점 니은을 곧게 잇고 있으므로 선분 기역 니은 또는 선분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이번엔 반직선에 대해 알아볼게요. 반직선이란 한 점에서 시작하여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말합니다. 한 점 기역에서 시작해서 점 니은을 지나 끝없이 지나가는 선이 있습니다. 이런 선을 반직선이라고 해요. 읽을 때에는 점 기역에서 시작해서 점 니은을 지나고 있으므로 반직선 기역 니은이라고 하고 점 니은에서 시작해서 점 기역을 지나갈 때는 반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이렇게 반직선을 읽을 때에는 반드시 시작하는 점부터 반직선이 지나가는 방향으로 읽어줘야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직선에 대해 알아볼게요. 직선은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말합니다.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지나는 직선을 읽을 때에는 직선 기역 니은 또는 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